칠백칠십육 번째입니다. 불평등 줄일 건가 없앨 건가? 불평등을 없앤다고? 너무 의욕이 넘치는 거 아니야? 그럼 불평등을 남겨두자는 말인가? 그렇진 않지. 허나 불평등을 어떻게 없앤다는 거지? 그게 가능하다고 믿는 건 아니겠지. 바로 그런 생각이 여전히 불평등을 낳고 존속시키는 거라고. 자넨 너무 이상적이야. 그래서 오히려 불평등이 줄긴커녕 아직도 늘거나 여전한 거 아닐까? 구호가 너무 이상적이면 처음부터 무조건 불가능하기에 누구도 실천 방안을 모색해보지 않는 건 아닐까? 다 같이 늘 백 점 맞자고 부르짖어도, 그리고 거기에 합당한 노력을 퍼부어도 현실은 모두가 맞아내기가 녹록지 않다. 백 점 말이야. 그게 현실이다. 백 점 아닌 현실을 인정치 않겠다고 해도 온갖 유인책과 체벌을 동원한들 처음부터 불가능한 이상만을 제시했던 것일 뿐. 오히려 백 점 맞기 노력과 반대 상황인 냉소적 역효과마저 우려되는 판국이 되기도 하겠다. 다 같이 백 점 가까이 맞도록 최대한 노력해보자는 게 훨씬 와닿는 현실적 타개책 아닌가. 불평등을 없앤다고? 너무 의욕이 넘치는 거 아니야? 그럼 불평등을 남겨두자는 말인가? 그렇진 않지. 허나 불평등을 어떻게 없앤다는 거지? 그게 가능하다고 믿는 건 아니겠지. 바로 그런 생각이 여전히 불평등을 낳고 존속시키는 거라고. 자네 너무 이상적이야. 그래서 오히려 불평등이 줄긴커녕 아직도 늘거나 여전한 거 아닐까?